네, 할렐루야. 여기는 광주 월계동의 장구분입니다. 여기는 무덤의 생김새가 장구와 닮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고, 네, 일본의 그 어디죠? 오사카의 천황 황릉과 닌코쿠 왕릉과 모양이 같습니다. 네. 그래서 그 백제 시대 때 이 무덤이 일본으로 건너간 거죠. 일본의 천황이 백제 사람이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일본의 대부흥이 이제 광주와 굉장한 밀접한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을, 그 팩트를 여기서 역사적 고증 사실로 알 수 있는 것이죠. 여기 글을 잠깐 읽어드리면 삼국시대 고분이고, 네, 여기가 일호분은 봉분 44, 이거 좀 어려운 말인데 쉽게 말씀드리면, 네, 그 나주 영산강 지역에 이 장구 모양의 고분이 10구 이상이 출토가 되었어요. 그리고 이 세계에서 가장 큰 그 무덤, 이집트 피라미드에 맞먹는 무덤의 크기가 일본 오사카에 있습니다. 네, 그 모습의 하나로 여기 광주에 이 장구 모양의, 여기 보십시오. 이 장구 모양의 무덤이 있는 것입니다. 네, 여기서 성령 임재가 저한테 많이 내려옵니다. 같이 지금 이 시간 예수와 이름으로 선포하고 가겠습니다. 할렐루야, 할렐루야. 하나님 아버지, 이 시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. 예, 하나님, 일본에 묶여있는 모든 마지막 때 엔드 타임의 비밀들, 그리고 그 일본과 북한과 그리고 대한민국의 모든 묶여있는 비밀들, 그리고 중국까지 이어지는 한중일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, 슈알라갈라바사카, 예, 하나님 아버지, 이 마지막 때의 비밀들이 이제 열리고 풀어지고, 아버지, 그 비밀의 기름 부으심이 다 풀려지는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예수와 이름으로 선포합니다. 하나님, 이곳은 주님이 빛의 도시로 세우셨고, 이제 일본을 지나 대만에서, 일본에서 시작된 여정, 대만에서 한중일의 열쇠가 열리고 문이 열리고 이제 다시 일본에서 또 대만에서 또 대한민국 한라산에서 이제 이스라엘에서 예루살렘과 헐몬산과 갈릴리 그리고 이제 북한과 중국 접경 지역의 백두산을 지나 아버지 하나님 하누카 때 그 빛이 광주에서 비춰져서 온 대한민국을 밝히고 북한의 그 빛이 밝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. 할렐루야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니 아버지 광주에 있는 모든 까이레스키 고려인들과 그리고 광주 땅에 스며 있는 모든 그 순교자들의 피가 마지막 선교의 사명의 예슈아를 향한 사랑의 그 원동력이 되어 땅끝 예루살렘까지 예슈아께서 오실 그 이스라엘 땅까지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. 할렐루야.